아무튼 일단 환상의 섬의 모든 맵은 다 탐방을 했는데 뭔가 그래도 환상의 섬 왔으니까 당장 10만 퀘는 못하더라도 템 하나는 뭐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아이, 정수 눌리려다가 아우, 분지받은 <laughs> 도삭산으로 와버렸어. 갑자기. 갑자기 도삭산? 온 김에 그럼 산신옷이나 만들어? 너무 갑자기 뜬금없는 전개였는데? 와씨. 갑자기 도삭산으로 전개가 바뀌었어요. 마석주? 그래. 뭐 이왕 뭐 훈지받은 이 비서 받은 김에 그래 산신 옷이나 만듭시다. 800층까지도 물론 힘들게 오셨겠지만 801층부터는 완전히 다른 세계 펼쳐진답니다. 원래부터 도삭산에 살고 있던 산신이라는 인간도 동물도 아닌 생물이 살고 있었다. 신선 수행을 하던 인간이 산신이 되었다는 얘기는 사실인지 알 수 없지요. 아무튼 뭐 산신에 대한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책장에 있는 게 있는데 책장에서 뭐 찾으면 돼요. 산신의 보물 지도를 찾읍시다. 뜬금없이 갑자기 이 800층으로 오게 됐지만은 여긴 또 만들어야 될 그게 또 있겠죠. 근데 일단은 메롱이를 좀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또 떠펠의 명소다 보니까. 이분은 어떻게 여기 왔냐? <laughs> 체력 드릴까요 님도 오셨는데? 님 되게 유명한 분이셨네요? 아! 들켰다. 야, 도망가자. 야, 들켰다. <laughs> 야, 저분은 진짜 순수하게 물 써본 분인데 야, 들켜버렸어. 와, 야, 도망가자. 야, 여기 옛날에 떠펠의 명소였는데 이 상자는 뭐죠? 상자는 뭐 파는 게 없네요. 근데 엄청 가쁘네. 옛날에 대몽접선이면 진짜 핵갑부 그 자체인데. 아니 근데 웃긴 게 이분 명인이거든요? 명인이 태양의 기원 쓰는데 나 현산대 생명의 기원 쓰는데요? 이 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대체. 와, 이거는 야, 선 지게 나오네. 뭐 지금 뭐 반대가 됐는데요? 명인이 어떻게 태양의 기원을 못 배워서랄까요? 이거 이 나쁜 놈들. 와, 여기 근데 빠지잖아요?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태양의 기원을 가장한 척 10만 차는데 태양의 기원이? <laughs> 와, 참 이 뭐 알 수가 없네요. 이놈의 람바투의 세계는 알 수가 없습니다. 명인이 태양의 기원을 쓰질 않나, 주술사는 또 생명의 기원을 쓰질 않나. 자, 이제 여기서 책 주변을 돌아다녀야 산신의 보물 지도가 나왔는데 잘 안 나오죠, 막상.
자, 원래는 이 사자우로 그 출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사자우 술사 810중. 오! 상으로 300전의 금을 받았어요. 800층 출하니까 야, 돈도 주네. 개꿀이죠? 출하면 돈도 벌 수 있습니다. 811중. 출하니까 돈도 주는 서버 개꿀이죠? 무조건 출해야 됩니다. 보물지도 특. 맵 하나하나 좌표 다 훑어야 함. 네, 굉장히 안 나오죠. 책 주변을 훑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성녀멸주 말했죠? 성녀멸주 한번 써볼까요? 자, 나의 필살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초간 필살기 한번 써볼게요. 둥둥둥둥둥둥둥둥. 와, 대박 사건. 필살기 개사기네요. 이거 여담인데 깨리꾸스님도 성력주 썼어요. 지금 근본 컨텐츠에 성녀멸주요? 어허. 데모격 잘 터지네. 데모가 격도 터져요? 우리 시절에는 데몽접선에 격은 없었음. 요즘은 데몽접선에 격도 있나 보네요. 와, 신기합니다. 지나갈게요. 관심을 안 가져주면 됩니다, 저는. 오, 책이 너무 안 나오는데? 호호. 41층에서 구했다고요? 에반데? 41층? 거기 고릴라 나오는 곳이잖아요. 일부러 고릴라 나오는데 데려가시려고. 와, 41층에서 나왔다고. 산신의 바늘 안 나오나요? 산신의 바늘. 나왔다. 산신의 바늘. 뭐야, 이거 뭐 종이가 있는데요? 오잉? 이게 왜 있죠? 산신의 보물지도를 발견했다. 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네. 도삭산 819층 14-3에 숨겨두다. 819층에 숨겨뒀대요. 아, 근데 뭔가 41층 가보고 싶. 뭐야? 지금 죽었는데? 오, 야, 여기 고릴라 있다. 고릴라 있다. 씨발. <laughs> 고릴라. 야, 아니 도사가 어떻게 고릴라를 잡을 수 있냐? 야, 이씨. 내가 잡아볼 거야. 간다. 우와. 야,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잠깐만, 고릴라. 아, 씨발. 졸라 세네, 진짜. 아, 이게 고릴라인가? 도사산 819층 14-3에 숨겨두다. 역시나. <laughs> 고릴라한테 깨다.
14-3. 아, 이게 상자가 이게 그거야. 아, 개웃기네요. 와. 자, 산신의 비단이 나왔습니다. Good. 산신의 비단 득템. 좋습니다. 자, 산신 옷을 한번 만들어보죠. 자, 마석주. 오, 이것은 산신의 비단 아닙니까? 멋진 옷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산신의 비단을 갖다 주면은 이제 옷을 만들어줘요. 어떤 옷을 만들어 드릴까요? 어떤 옷들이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산신의 천수는 남자 전사분들을 위한 옷입니다. 솔직히 근데 산신의 전수는 그렇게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방어도가 개쓰레기였거든. 수령 여자 옷이고, 와, 솔직히 산정이지 산신 옷은. 아, 근데 제가 도적이 아니라서 산정을 못 받겠네요. 솔직히 돈 벌려면은 산정 고르는 게 개꿀이죠. 산신의 정령 나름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제 주술사용이 산신의 인풍인데 이번에 주술사가 받을 건 이겁니다. 산신의 익령, 산신의 비설, 산신의 비령. 와, 좋죠. 뭐요? 산신의 천기요? 아, 그래. 산신의 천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 왜? 그나마 공사까지는 좀 봐줄만 합니다. 산신의 천양? 산신의 천인은 또 뭐죠? 남자 천인이요? 아유, 씨. 산신의 천예. 산신의 마수요? 가지가지 합니다. 산신의 마호? 뭐 이름도 생소하네. 산신의 무복? 뭐 영술사요? 와, 싸발. 산신의 흑인은 또 뭐죠? 아니, 디자인부터 근본 없잖아요. 와, 퀄리티 바뀌는 거 존나. <laughs> 와씨, 개킹 받네. 산신의 흑에? 산신의 창의는 또 뭐야? 남자 살수? 뭐 처분이 없네, 씨. 산신의 창의. 와, 근데 정말 많은 옷들이 있네요. 하지만 산신의 인품을 받아야겠죠? 와, 이게 버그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여기 있습니다. 멋진 옷을 만들게 돼서 정말 기쁘군요. 산신의 인풍. 와. 야, 근데 이렇게 끼니까 되게 멋있는데요? 나 산신의 인풍 룩이 별로라 생각했는데 괴력이랑 끼니까 와, 근데 진짜 멋있네요. 괴력이랑 끼니까 미쳤다. 와.